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박희철 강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받은 문제는 고2, 고3 응용어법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고2, 고3, 자, 2등급 이상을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을 보시죠. 자, 보시면 Career opportunities in sports communication have been greatly influenced by the convergence of the mass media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직업에 대한 기회들이 스포츠 의사소통에 있어서 아주 엄청나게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자, 무엇이냐면 대중 매체의 어떠한 통합, convergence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즉 하면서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하고 있고요. 즉 앞에 있는 문장이 상당히 중요한 문장이라는 것을 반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독해 문장에서 고3으로 올라갈수록 내용이 복잡해지기 마련인데요. 자, A가 즉 원인이 어떤 뒤에 결과 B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식으로 많이 배열이 됩니다. 즉 첫 번째 문장이 바로 주제문인데요. 뒤에 보시면은 대중매체의 합치가 즉 통합이 A라고 치면 앞에 나와 있는 직업에 대한 기회가 바로 B가 되겠습니다. 대중매체의 통합이 기회의 영향을 직업의 경력을 창출한다 라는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죠. 자, 주제문의 내용을 좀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보시면 온라인이라고 하는 것과 요 프린트라는 개념이 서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이러한 본문에 대한 주제문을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는 대중매체. 자, 인쇄본이 있고요. 자, 온라인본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통합이 이루어졌죠. 통합으로 인한 자, 직업기회 창출이 되겠습니다. 자, 체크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1번을 보시면 The increasingly overlapping relationships between the media entities. 자, 점차적으로 중복되어 가는 그러한 관계는 자, between부터 들어가죠. 자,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대시가 들어가면서 콤마 콤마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이제 가로를 쳐서 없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서 자, 즉 이러한 대중매체 그리고 the variety of가 있는데요. 여기서 a variety of와 the variety of 약간 체크 포인트로서도 잡을 만하지만 자, 여기서 variety라는 의미 자체가 다양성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서 a variety of로 넘어가든 the variety of로 넘어가든 다양한 대중매체 스킬들이나 대중 스킬, 대중적인 그 기술들의 다양성이나 그 말이 그 말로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체크 포인트는 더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서 이러한 다양한 대중적인 기술들이 점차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요구했습니다. 거의 모든 개인들로 하여금 자, 관계대명사들로 들어가는 부분은 가로가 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볼 필요까지 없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보면 자, 주어 동사를 이제 찾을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and, 즉 and 접속사가 이미 나오는 걸로 봐서 주어 동사가 일단 나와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잘 찾아보신다면 여기는 사라지니까 자, 여기서 나오는 multimedia, the variety of multimedia skill 이쪽이 주어가 되겠고요. 자, 대중기술들의 다양성은 요구를 했다가 아니라 대중기술의 다양성이 요구가 되었다라고 해서 주어와 동사의 관계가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다라는 것을 좀 간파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required 다음에 자, 여러 가지 기술들이 요구가 되었습니다. 모든 개인들에게서, 어머, 에게서라는 그 에게서라는 부분이 살짝 좀 비어 보입니다. 따라서 체크 포인트는 자, require라고 돼 있는 이 부분을 자, require 뒤에서 자, 어떠한 부분이 조금 생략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제 require A of B라는 숙어가 있기 때문에 이 of를 혹시 빠진 것이 아닌가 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포인트 2번입니다. 자, 이와 비슷하게도 similarly it has become common. 자, 흔하게 되었습니다. And even expected. 자, 심지어 예측이 되어 왔죠. 자, for prominent sports writers. 저명한 스포츠 작가가 crossover. 자, 여러 가지를 겸한다라는 거죠. 자, 스포츠의 방송을요. 자, 계속하면서 그들의 직업에 대한 작문 커리어를 진행함에 따라서. 자, 여기에서 조금 볼만한 사항은요. 사실 흔하게 나오는 문제는 and를 기준으로 해서 앞뒤가 병렬이다 라는 부분이 사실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자, 그런데 조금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앞에서 has become, 여기서 become 다음에 형용사가 오기 때문에 자, common이라는 형용사가 일단 왔고요. 다시 병렬된다면 become에서 다시 형용사 expect가 일단 분사로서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것은 무리가 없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or 의미상의 주어 for가 오고요. 그 다음에 to 진주어 to가 왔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로서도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보시면 crossover에서 이 over이라는 단어가 부사로서 어디로 겸하다, 어디로 넘어가다 라는 뜻인데 자, 스포츠 방송으로 넘어간다. 방송으로, 바로 그 으로라는 단어가 살짝 조금 비어 보입니다. 자, 따라서 이번에 체크 포인트는 자, crossover과 자, 어디 어디로에 해당되는 그 into가 빠진 것이 아닌가를 한번 조금 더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을 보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요. 자, 조금 이제 좀 캐주얼한 분위기로 지금 넘어갔습니다.
자, 지난주에 예술 전시회를 보러 갔어요. 자, 그러면서 간송의 예술 작품에 대해서 조금 구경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쭉 보시면 이 간송에 대한 이렇게 스토리가 쭉 배열되고 있는데요. 자, 위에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줄을 보시면 He was born into a rich family. 자, 그는 부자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부자 가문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쭉 보시면 He inherited a massive fortune. 엄청난 양의 재산을 물려받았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상당히 좀 놀라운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부각되는 부분이, 자, 마지막에 보시면, 자, 마지막에 보시겠습니다. 자, with O's guidance and his convictions, 간송 devoted most of his fortunes. 자, 간송은요, 바쳤어요. 그의 대부분의 fortune, 재산을 to acquiring. 자, 이러이러한 예술 작품을 acquire, 획득하는 데에 바쳤다고 합니다. 자, 주된 내용은, 자, 상당한 부를 물려받았고, 그것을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국익을 위해서 예술 작품을 사는 데에 바쳤다, 헌신했다 라는 내용이거든요. 지문에 대한 주제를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의 재산을, 자, 국익을 위해서 바친 간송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도록 하고요. 자, 체크 포인트를 잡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번 질문을 보시면, 자, last week, 지난주에 나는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an이라는 단어가 분명히 왔는데 말이죠. 자, 관사는 뒤에 명사를 동반하게 되어 있죠. 근데 exhibit라는 일단 동사가 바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서 an exhibit를 바로 체크 포인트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과 자, exhibition이라는 명사가 되지는 않을지 한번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4번인데요. 자, with O's guidance and his own convictions. 자, 간송 devoted. 아까 했던 문장이죠. 자, 이렇게 쭉 보시면 guidance, 안내, conviction, 헌신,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보이는 양상인데요. 주로 사실은 시험에서, 내신에서 많이 출제되는 부분은 devote A to B 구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acquire에서 ing를 빼놓고 선생님들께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많이 나오는 문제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일단 ing가 들어가져 있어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 맞는 문장이고요. 자, 다른 곳에서 조금 이상한 부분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이것도 맞거든요. 자, 그래서 명사형을 좀 보겠는데요. guidance와 convictions, 여기서 fortunes가 좀 눈에 띕니다. 마지막에 fortunes에서 s가 붙어 있는데요. 자, most of his fortune, 대부분의 그의 재산을 기부했다 해서 fortune. 자, 여기서 가산 불가산이 물론 다 될 수 있는 상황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불가산 명사로서 자, 부 이렇게 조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4번에서는 fortune을 조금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fortunes를 여기에서 바로 단수형으로 되는지 아닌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1번입니다. 자, required에서 자, 원래 숙어는 바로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 자, require A of B 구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형식 구문이죠. 자, A에게서 B를 요청하다라는 구문인데요. 여기에서 목적어인 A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 자, 이것이 be동사 PP로서 수동태로 바뀌게 되지만 자, 목적격 보어인 of B는 그대로 내려와서 B가 그대로 쓰여진다라는 부분입니다. B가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것이 어려웠던 이유는 문장이 접속사가 슬쩍 지나가면서 나오고 이렇게 콤마로서 함정을 파놓고 했기 때문에 상당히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학생들은 자, 이 of를 놓치면 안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required를 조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of를 이제 빼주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는 여기 상당히 좀 어려웠었는데요. 자, 다른 부분에서 조금 넘어가고 cross over, 여기서 over이 부사기 때문에 교차하다라는 자동사의 의미로서 뒤에 목적어인 sports broadcasting, 목적어의 명사를 받으려면 전치사의 도움을 빌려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into를 넣는 것으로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고요. 자, 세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 지난주에 나는 방문했습니다. Exhibit. 여기서 exhibit. 자, 그래서 동사를 자, 앞에 an이라는 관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 형태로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체크 포인트고요. 자, 네 번째 체크 포인트를 보시면, 자, devoted A to B, 요거는 괜찮고요. 보시면은, fortune에서 fortune이 물질명사로서 단수 취급한다라는 내용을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학생들이 많이 헷갈릴 법한 그러한 내용들이었고요. 자, 3등급 이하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다면, 자, 여기에서 좀 위로 좀 올려주시겠습니다. S를 이제 빼야 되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3등급 이제 이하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많이 헷갈릴 수 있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increasingly에서 ly가 붙은 부분. 자, overlapping이 형용사이기 때문에 부사로서 형용사를 수식한다라는 부분이었고요. overlapping, 그 다음에 between 다음에 복수 형태가 온다라는 부분, 이제 학생들이 많이 알고 있겠죠. 여기에서 the variety of가 상당히 헷갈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a variety of와 the variety of, 사실은 원래는 다르게 쓰이지만 여기에서는 의미 차이가 크게, 크게 나진 않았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all 다음에 복수 명사가 오는 부분, individual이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o를 썼다는 부분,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선행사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복수이기 때문에 work, works가 아니라 work가 왔다는 부분도 자, 3등급 이하 학생들은 두루두루 한번 다 눈여겨볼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출제율과 난이도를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인데요. 자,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require A of B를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문에서 수동태로 변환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간파를 해야 됐었고요. 그 of가 빠지지는 않았는지 자, 상당히 어려웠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2등급 학생으로서 출제율은 조금 높은 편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출제율은 3.7 정도로 보겠고요. 난이도는 상당히 높아서 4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 자체가 4줄짜리라서 좀 상당히 길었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자, 보시면 cross over into라는 개념인데요. into라는 게 전치사가 살짝만 생략이 돼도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그리고 cross over into가 자주 사용되는 숙어가 아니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눈치채기가 어려웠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into 전치사만 하나만 생략하는 문제는 그렇게 사실은 많이 출제되는 유형까지는 아니었고요. 자, 오늘 보는데 만약에 출제가 된다고 한다면 상당히 어려운 그런 유형이어서 3.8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자, 여기서 exhibit을 동사형으로 놓고 명사형으로 바꾸는 문제인데요. 자, 보다시피 앞에 on이라는 것이 힌트가 상당히 눈에 보이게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쉽게 간파를 할 수 있었고요. 자, 출제율은 사실은 너무나 눈에 띄기 때문에 오히려 잘 안 나오는, 자, 이 정도로 보겠고요. 그러나 나오기만 한다면 쉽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였기 때문에 2.8 정도로 쉽다라고 보겠습니다. 마지막 4번인데요. 자, 4번을 보시면 여기서 명사형의 단복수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자, 물질 명사를 이용해서 단복수를 하는 문제는 물론 중학교 때부터 많이 배우긴 했지만 자, 상당히 좀 헷갈릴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입니다. 자, 물질 명사의 단복수 문제는 사실은 아주 많이 문장과 결부돼서 출제되는 편은 아니라 3.3 정도로 보겠고요. 나온다면 또 역시 좀 어려운 그런 유형으로서 3.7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의 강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박진감 넘치는 지문 분석과 설명으로 귀에 쏙쏙 들어오는 지문 해설 강의 선보였으나 1번 후치수식 과거 분사구 require of 용법과 2번 둘 다를 취하기 위해 경계를 넘는다는 의미의 동사 cross over는 자동사로 into 없이 목적 결합이 불가능한데 이런 어법 체크 방향이 완전히 어긋나서 독해 실력에 비해 어법 분석 능력은 많이 떨어지는 아쉬움을 남겼다. 4번 potent 같은 재산이라는 뜻인데 불가산 명사이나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경우 구체화되어 가산 명사화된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심화어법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해줄 것을 부탁드리며 다음 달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다 했습니다.